많이 어려워, 그죠? 뭐 일단 읽어봅니다. 자, 교류 전기 회로에서 전류가 흐르기 어려운 정도로 나타내는 것을 임피던스라고 하는데 저항값 CR, 리액턴스가 <laughs> X일 때 임피던스 Z와 그 크기는 절대값 Z는 각각 저런 거랑 같이 나타낼 수 있다. 놔둬라. 그럼 그렇대. 자, 또 임피던스가 Z1, Z2인 교류 전기에서는 병렬로 연결했을 때와 뭐 다음과 같대. 직렬로 연결했을 때는 Z가 임피던스가 두 개 더하면 된대. 병렬은 역수가 역수의 합으로서 표현이 된다라고 이야기를 한 것 뿐입니다. 자, 그러면 임피던스가 이거래. 이거 뭐 Z1과 Z2를 임의로 던져줬다 이 말인 거고, 그거를 직렬로 연결할 때 임피던스는 더하면 되는 거래. A는 2 맞나요? 병렬로 연결했을 때는 그냥 이거래. 그럼 그때 B라 했잖아. B. 잠깐, 크기라고 그랬지. 크기네. A가 아닙니다. 크기니까 요 값을 알려준 거다. 아이고, 요 녀석의 값을 찾아라 이 말인 거잖아. 그죠? 그러니까 <clears throat> 두 개 더했을 때의 임피던스라고 하는 Z라는 것이 2라는 뜻인 거니까, 그러면 그 녀석에 대한 크기는 뭐예요? 그냥 2라고 하면 되겠네. 그죠? 그럼 B분의 1 B 값을 찾는 건 아니지만 병렬로 했을 때의 임피던스라고 하는 것은 뭐죠? 뭐라 적지? 이거를 Z 뭐라 적었고 ZK라 적을까? 어쨌든 아이씨, 표현이 어렵노. 그냥 B라고 할게요. 임피던스를 B라고 할 거다. 어쨌든 크기를 물어봤으니까 절대값으로 가면 됩니다. B분의 1이라는 것은 1 플러스 I분의 1 더하기 1 빼기 I분의 1 이라고 하면 끝난다 이 말일 거 아니에요. 그러면 B분의 1은 통분 2분의 요거랑 더하면 되니까 2, 1밖에 안 되네. 그럼 B는 뭐예요? 1이네. 그럼 1이라는 녀석의 크기가 얼마야? 1이겠지. 맞아요. 다시 말해서 임피던스라는 것이 정해져 있다면은 실수 부분과 허수 부분의 제곱의 합의 루트 씌워라 이 말밖에 안 되는 거거든. 자, 실수 부분이 1이에요. 역수 쳐봤자 1이에요. 허수 부분은 0이에요. 제곱 더하기 제곱의 루트, 그럼 1밖에 안 될 거잖아. B 임피던스 크기라는 것도 1이다. 곱하라. 2.